짤방 사악하고 영상 찍겠습니다. 아, 오늘 무엇을 찍는 게 좋을까? 이제 킹피스도 할 게 다 떨어졌어 님들아. 이제 진짜 슬슬 끝물이야 킹피스도. 블피 찍을까 님들아? 버퍼링이 심하다고? 렉 걸려요 지금? 키자마자 렉 걸리냐? 블피 못 찍어야 돼 근데? 떡떡 풀각하기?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아, 근데 블피 찍으려면 좀 오래 걸리잖아 님들아, 그지? 순간이동 조합 찍을까 생각 중인데 지금. 그러니까 순간이동 조합이라 하면은 이제 순간이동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모아가지고 조합으로 만들어서 PVP에다 쓰는 거지 이제. 블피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 근데 영상을. 그러니까 블피가 다른 영상에 비해서 좋아요 수랑 시청 시간이 높아. 아, 근데 이게 블피가 영상 하나 뽑을 때마다 이제 돈을 쓰거나 시간을 좀 많이 들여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순간이동 조합 어떻게 쓰냐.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없어요 님들아 돈이 이제? 나 1B가 사라졌는데? 돈을 어디다 쓴 거지 이거? 아, 내 열매 사서 그런가 이거? 제가 드디어 돈이 1B가 깨졌네요. 불마의 에픽 열매 비싸. 아, 그지? 아, 그래가지고 돈이 없는 거구나 지금. 꿀팁이거든요 님들아. 이제 여기서 열매를 파는데 여기서 좋은 열매 팔면은 이렇게 막 사는 거예요. 막 이런 것들 있잖아. 빙빙 열매 이런 것들 사가지고 보관하고, 이글이글 열매 이런 것도 사가지고 보관하고, 이렇게 하면은 돈을 쉽게 버실 수가 있습니다. 좋죠? 혹시 감기 걸렸음? 목소리가 그러니까 나 뭔가 아까 내가 녹화하고 딱 목소리 들어봤거든? 감기 걸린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살짝 지금 마이크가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다르죠? 살짝 다르지 않나? 좀 더 까리해졌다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로봇 목소리가 작게 들린다고요? 아, 내 목소리 문제인가? 아니면 마이크 문제인가 모르겠네. 내가 원래 목소리 울림으로 통해서 내 목소리가 어떻게 됐는지 살짝 보이잖아. 느껴지잖아. 근데 지금 내가 느끼기로는 아주 정상이다. 옛날이랑 다를 게 없는데. 블피 해적단 뭘로 할 거냐고요 이름? 블피 해적단 이름? LV? 좋은데? LV 해적단 나쁘지 않은데? LV 해적단? 느낌 좋은데? 야, 좋네. 야, AP야 너 장명 센스 지리는데? 야, 좋다. 이걸로 가자 그러면. 와, 저의 블피 해적단 닉네임이 정해졌습니다. 야, AP야 너 재능 있어. 장명 센스 좋다. 일단은 조합을 보기 위해선 속도가 빨라지는 액세서리를 낄까 그러면? 속도 빨라지는 것 중에서 제일 빠른 게 뭐예요 액세서리 중에서? 희망 아니야 희망? 희망이 제일 빠르지 않나? 내가 알기로도 희망이 제일 빠르긴 해. 마스크요? 어떤 마스크? 루돌프 뿔이요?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강화해도 딱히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아, 10% 이거 안 좋아요. 아, 이거요? 어, 뭐야? 야, 이거 개 사기인데 님들아? 야, 뭐야, 15% 빨라졌어. 강화도 안 했는데. 일단은 엄청나게 빠른 액세서리를 찾았습니다. 야, 뭐야, 강화하면 얼마나 빨라지려나 이거? 에? 30%? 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희망의 두 배인데? 아, 이거 사기 아니에요 님들아? 이거? 잘못 만들었네. 야, 이런 식으로 가젤 마스크 30% 스피드가 생겼습니다. 일단은 스피드 이거 액세서리 꼈고요. 스피드 보시면은 확실히 빨라졌어. 확실히 빨라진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칼은 뭘 껴야 되냐? 캔디케인 아니면은 노이어서인데 제가 지금 노이어서가 없어요 님들. 노이어서 빌려주실 분들 있나 혹시? 아유, 감사합니다.
ARTPEN님. 아, 이렇게 있으시네요, 노이어서가. 가보자 가보자. 순간이동 좋아. 자, 이렇게 노이어서 빌렸고요. 한번 장착해보겠습니다. 노이어서한테 인챈트까지 싹 해놓을게요. 이게 노이어서면 무조건 어둠 인챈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챈트까지 한번 가보자. 야, 근데 이거 싸냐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그냥 해잔데 해자? 양배추랑 용빈을 두 개 구합니다. 양배추 팔아줄 사람 양배추. 자, 이렇게 저희 서버에서 구걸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처형을 하고 있으니까 알아주시길 바라겠고요. 탑 띵. <laughs> 아이고, 아직 어떡해. 그래, 잘 가라. 그걸 하면 안 되지, 내 서버에서. 양배추 6개를. 좋아 좋아. 인챈트 구슬 만들기. 여기서 이거 딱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만들기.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 보네요. 그리고 주먹은 뭘 들어야 되냐, 일렉트로 각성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세계에 있나 일각 배우는 거? 없지 않나? 구세계에 일각 못 배워줘 님들아. 아, 이거 망했는데? 신세계로 가야 되지 이거. 아하, 신세계로 출발해보겠습니다. 이거 다시 뭔가 바뀌었다. 근데 이것도 리메이크 된 거 맞지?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원래 얘가 여기 붙어 있었거든 여기? 뭔가 나의 눈썰미로 보기에는 바뀌었어 이거. 아, 리메이크 된 거 맞죠? 노이어서에다가 한번 인챈트를 해볼게요. 여기서 바로 enchant Abyss Stone. 파 바로 발라버려. 와, 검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완전 검은색으로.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진짜 간지 작살 나는데요 님들아? 스탯 초기화부터 한번 싹 해줄게요. 뭐 찍을까 님들아? 어떻게 찍을까? 이거 5000, 3000, 3000, 3000 어때? 5155로 가라고? 아, 그건 좀 그런데 트리플 조합이라서 이게 순간이동 조합이라 좀 그래. 디펜스를 1000으로 하자. 어? 나쁘지 않은데? 포인트가 2000개가 남아. 이거 뭐임? 원래 남나? 계산을 잘못했는데? 자, 5344로 가겠습니다. 이게 맞아. 말 들어. 이분이랑 한번 1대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일단 순간이동 한번 싹 해주고, 다시 한번 순간이동 해주고, 자, 순간이동, 순간이동. 자, 지금 신출 기불이죠, 지금? 신출 기불! 그렇지. 번개 한번 내려쳐주고, 사사삭, 순간이동. 상대 지금, 오오, 야야야, 타. 오케이. X. 아프조잉? 아프죠, 아프죠? 다시 한번 순간이동. 순간이동? 따다닥? 그렇지. 야, 뭐냐? 진짜 좋은데, 이 조합? 펀치! 맞았고, 그렇지. 순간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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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 야, 좋은데, 이 조합? 잠깐만. 이 조합 좋아요, 님들아. 장난 아님. 타! 맞춰주고, 또 맞췄고, 따다다닥! 순간이동? 때려주고, 펀치! 따로줘라. 야, 좋아, 좋아, 님들아! 캣! 어, 뭐야? 이게 안 죽어. 이러면 여기서 박수. 오, 야, 이걸 살아. 순간이동. 까비? 펀치! 오, 살았어. 순간이동 떨어져라.
이런 식으로 죽이시면 됩니다. 야, 좋은데 이 조합. 그러니까 스피드가 받쳐주면서 순간이동으로 계속 상대를 헷갈리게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나쁘지 않네. 현상금은 가져가라. 내 최소한의 예의다. 아니, 싸워보니까 진짜 어지러워요. 너였어? 페페야? 방금 싸운 사람? 어지럽지, 어지럽지. W O W야. 내려가는 게 좋을 건데. 오호, 너 지금 반항하는 거야 뭐야? 오호, 타 사라져라. 아이, 안 내려가면 밴당한다니까. 여기서 올라가지고 탁 헷갈리게 해준 다음에 순간이동. 헤헤, 아프지롱. 탁 펀치. 여기 안 맞아. 이 녀석 잘해. 내가 아까 이 녀석 말렙 아닌 거 봤거든? 삭! 어디 갔냐? 탁! 삭! <laughs> 야, 그리고 말렙을 찍었어야지. 그러니까. 어? 말렙 안 찍으면 어떡해. 타다닥 감전 펀치. 아프지롱 아프지롱. 순간이동. 망했다. 이거 안 맞았어? 야, 잘하는데 이 녀석 말렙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지만 노이에서 순간이동 잘 맞추면은, 아, 까비. 떨어져라. 아, 이것도 안 죽어? 펀치. 야, 이거 왜 안 맞아? 떨어져 제발. 망했다. 제발 잠시만요. 제발 제발. 펀치. 망했다. 제발 살려주세요. 탁 착. 망했다. 아! <laughs> 아니, 나 뭐해. 에헤이, 조졌네 이거. <laughs> 아이, 패왕 쓰고 졌네. 아, 간다 간다 간다. 1 탁! 그렇지. 좋아 좋아. 제발 순간이동 맞아라. 안돼. 아, 야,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나 뭐야? 엥? 뭐지? 뭐야? 엥? 뭐야? 오, 야, 뭐야 이거. 이거 어떤 콤보임 이게? 야, 쩌는데 방금? 야, 이게 할만 콤보인가? 근데 저거 운빨 조합 아니야? 근데 저건? 보스가 떠야지만 죽일 수 있는 거 아님? 히히, 빠졌지롱. 너 뭐하냐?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그런 걸 잘못 숨긴 것 같은데 방금? 펀치. 와, 왜 안 죽어 이거? 이거 왜 안 죽어? 버그임. 아, 이런 식으로 죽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순간이동 조합 이거 실전에서 활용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나쁘지 않아가지고 상대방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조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